남성분들이 머리를 할 때 가장 중요시 여기는 점이 뭘까요? 바로 라인이죠. 남자에게 라인이란 생명과도 같습니다. 얼굴의 인상과 실루엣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인 헤어라인, 그중 핵심인 구렛나루에 대해 오늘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평범한 남자들을 위한 men's 컨설턴트 비핸썸. 남자에게 구렛나루의 역할은 뭘까요? 남자의 옆라인을 선명하게 만들어주고 얼굴형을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죠. 그렇다면 얼굴형에 따른 구렛나루는 어떻게 가져가는 것이 좋은지 알아보시죠. 먼저 둥근형입니다. 둥근형의 경우 길고 뾰족한 구렛나루를 만들어 얼굴의 둥근 느낌을 보완하는 것이 좋습니다. 둥근 얼굴은 가로 세로비가 일 대 일에 얼굴형이 동그랗고 볼살이 있고 귀여운 동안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하지만 자칫 잘못하면 얼굴이 넙대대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구렛나루의 길이를 빼 옆라인의 윤곽을 살려주고 라인을 만들어 인상을 뚜렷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긴 얼굴의 경우 가로가 일일 때 세로 면적이 일 점 오 이상인 분들이 해당되는데요. 둥근형과 반대로 가로의 비율을 늘려주거나 세로의 비율을 짧아 보이게 하는 게 중요하겠죠. 사이드 볼륨이 중요하니까 구렛나루를 어느 정도 길게 해서 라인을 만드는 것이 좋고, 너무 뜬다면 두상에 들어간 부분을 피해서 다운펌을 하거나 옆부분 볼륨을 살릴 수 있는 기장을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로 비율이 짧아 보이려면 구렛나루의 길이를 귓볼이나 조금 더 밑으로 설정해주시고 두께감을 너무 얇게 가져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각진형의 경우 광대와 턱이 발달한 분들이 많은데요. 각진 턱이 남자다움을 극대화하기 때문에 구렛나루는 뾰족하게 하기보다는 너무 길지 않게끔 살짝 각진 형태로 다듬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수염에 있는 분들은 수염이랑 구렛나루를 연결해서 각진 하관을 보완하면 더 좋습니다. 역삼각형의 경우 이마가 넓고 턱으로 갈수록 얼굴이 얇아지는 분들이 해당되는데요. 자칫 잘못하면 인상이 날카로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부드러운 이미지를 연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구렛나루가 짧아지면 하관에 시선이 가기 때문에 구렛나루를 길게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부드러운 웨이브와 함께 구렛나루의 길이를 좀 더 길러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얼굴형에 어울리는 구렛나루를 알아봤고, 그렇다면 남자들이 구렛나루 하면 떠올리는 가장 큰 문제점에 대해 알아볼까요? 사람마다 나는 모양이나 형태가 다 다른데요. 모질에 따라 모발과 마찬가지로 반곱슬, 곱슬, 직모 유형으로 나뉩니다. 그리고 턱수염과 연결돼서 길게 자라는 사람도 있고 구렛나루 라인이 짧게 나서 구렛나루가 없으신 분들도 많으시죠. 남자들이 불편해하는 구렛나루는 크게 세 가지 형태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구렛나루가 곱슬기 때문에 휘어서 자라는 경우, 이 경우는 위쪽이 직모인데 구렛나루가 휘어 자라는 분들도 있고 원래 곱슬기를 가지고 있어서 구렛나루가 휘어져 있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 부분만 매직약이나 다운펌제를 이용해 방향을 살짝 틀어준 후 소형 매직기로 핀 후 커트로 모양을 잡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구렛나루 라인이 없는 분들, 구렛나루 라인이 남들보다 짧게 자라거나 밑에까지 모근이 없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이 경우엔 위에 머리를 가져와서 구렛나루 모양을 인위적으로 만들어야 하는데 위 길이를 최대한 기른 후 조각하듯이 모양을 만들어서 구렛나루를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없는 공간에 구렛나루를 만들었기 때문에 다운펌을 이용해 뿌리를 밑으로 꺾어 고정시켜주는 것이 좋고, 평소 스프레이나 왁스를 구렛나루에 발라서 모양을 고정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직모라서 구렛나루가 달라붙지 않고 심하게 뜨는 분들, 이 경우에는 투블럭이나 탕고 스타일로 구레나루 부분을 없애는 것과 다운펌을 이용해서 붙이는 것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요즘엔 투블럭 커트보다 적당한 길이감을 남겨서 커트한 후 다운펌으로 구렛나루를 붙여서 라인을 연결된 것처럼 보이게 하는 세미 투블럭이나 원블럭 형태가 더 인기가 많은데요. 자신에게 어울리는 방법을 고민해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남자분들의 얼굴형별 구렛나루 길이와 남자들이 가장 고민하는 구렛나루 문제 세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설명드린 것 외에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인생머리를 찾고 싶은 분들 주목하세요. 매주 일요일 오후 열 시에 비핸썸 채널 라이브 방송에서 헤어 컨설팅을 진행하니 헤어 컨설팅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걸려있는 카페로 들어가 헤어 컨설팅 게시판에다가 신청글을 올려주세요. 이 채널은 평범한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트렌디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남자가 되다. 비핸썸.
I'ma drop it in like bird.